그러나 그 무렵 마치 이 모든 것을 종식하듯 민진이는 돌아왔다. 싸늘한 주검으로. 그리고 미옥은 망가진 핸드폰 잠금 장치를 푸는데 성공하고 그 폰에는 민진이의 죽은 모습이 찍혀 있었다. 과연 이 폰의 주인은 누구이고 왜 이 폰은 미옥에게 있는 것일까?
뭐라고 위로를 해야 됩니까?
한편 선거 유세 첫날 사라졌던 김민진 양이 결국 주검으로 돌아오면서 그동안 김 후보를 향해왔던 비난의 목소리도 어느새 동정과 지지로 바뀌고 있습니다.
딸 민진이의 묘지 앞에서 엄마 연홍은 화려한 의상을 입고 있다. 이것은 모두가 민진이를 애도하고 있는 순간에도 엄마만큼은 정신을 차리고 이 사건을 파헤치기로 결심한 모성애에 저린 엄마의 모습을 의미하고 있다. 민진이의 죽음으로 부부관계에도 이상이 생긴다.
우리 끝났고 선거고 정치고 뭐고 이제 다 필요 없어. 솔직히 사무국장이 동정표 따내려고 내 새끼 죽였는지도 모른다고 나는 생각해. 아니면 당신이 선거에서 이기려고 사람 시켜서 내 새끼 죽였나? 아! 꺼져!
악에 바친 연홍과 권력을 위해 이혼은 불사하다는 정당 후보 김종찬.
내 딸이 정말로 나 때문에 죽었으면 어떡하지, 여보.
일공이사공이라는 아이디의 이메일이 자꾸 거슬린다. 그리고 일공이사공이라는 아이디는 시험 문제를 미리 민진에게 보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퍼즐을 맞춰가는 중이다.
선생님, 이메일 주소가 어떻게 되시죠? 아. 제가 보내드릴 메일이 좀 있어서.
그 사이 연홍은 그 메일 아이디를 찾기 위해 학교를 찾아가고 일공이사공이라는 메일이 담임교사라는 사실을 알게 된다. 그렇다면 담임이 시험지를 민진에게 보냈다는 건데 왜 그녀는 그런 행동을 했을까? 민진이와 무슨 관계가 있길래? 이번에는 미옥이 용의선상에 올라가 경찰서로 향하고 연홍은 미옥에게 진실을 요구한다. 하지만 진실은 쉽게 보이지 않고 짓궂게도 미옥의 아빠가 자신의 집에서 일하고 있는 최기사의 딸이라는 사실만 알게 된다.
당신 딸이 우리 남편을 똥이라고 했어. 어? 자기 아빠가 운전하는 차 뒷자리에 똥이 잔뜩 실린 똥차라고 했다고. 애가 왜 그런 얘기 했을까, 형사님?
잠깐만.
최 기사가 집에서 그런 얘기 했기 때문 아니야? 그래도 우리 집에 와서 그렇게 착한 척을 했어!
저희 딸은요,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하는 아가 아닙니다. 예?
영화 전반부에서 미옥은 아버지의 직업이 똥차 운전하는 사람이라고 말한 적이 있다. 그 똥은 바로 김종찬이었다는 사실.
왜 미옥은 김종찬을 똥으로 묘사했던 것일까? 그렇게 미옥에게 거짓말 탐지기를 실시하게 되고 그 결과는
니 민진이 묻었나?
아니요.
거짓,
니 민진이 죽였나?
아니요.
진실. 결국 민진이를 묻은 건 사실이고 죽이지는 않았다는 게 결론이다. 그렇게 귀가 조치를 받은 미옥에게 갖고 있던 정체불명의 폰으로 메시지가 도착한다. 갑이라는 상대방은 일은 잘 마쳤는지를 물었고 인증사진을 요구했다.
답답해 뒤지겠다 진짜.
그 길로 잠시 자전거를 타고 외출하는 미옥. 그리고 어느 숲에 들어서자 그곳에서 차 한 대를 운전하고 나온다. 망가진 차와 운전하는 중학생, 그리고 뒷자리에는 피범벅이 된 자석과 가방이 있다. 미스테리한 조합이다. 학교에서 왕따를 겪고 있는 민진에게 유일한 희망이자 친구는 미옥이었다. 이 영화가 조금 불편할 수도 있다는 점은 정치인과 지역감정, 더불어 동성애의 소재까지 다루고 있기 때문이다. 어느 때보다 연홍은 단정한 모습으로 담임을 찾아갔다.
우리 애는 매일 영화를 보는데 그중에서 이 년 전에 받은 메일을
이는 연홍이 조금 더 냉정하고 조금 더 디테일하게 사건에 접근하겠다는 의지를 표현하는 것이다.
일 학년이랑 일 삼 일 전에 받은 거예요. 우리 애는 날 닮아서 공부머리가 없는 애예요. 우리 애한테 시험지를 준 이유가 뭡니까?
예뻐서 좋습니다.
예뻐서 시험 문제를 유출시켰다는 말도 안 되는 상황을
그래서 왜 그랬더니요?
미쳤습니까?
이해해야 하는 연홍도 관객도 황당하다.
제가 왜 죽입니까?
예쁘면 좋은 길을 갈 수 있게 인도해야지. 왜 시험지를 줘, 교사라는 사람이.
가가 그걸 원했으니까요.
민진에게 그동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었던 게 확실하다.
문제 나 혼자 스스로 풀었습니다.
우리 딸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착한 애가 아닐지도 몰라요, 뭐.
연홍은 민진과 미옥의 음악 영상을 보던 중 그 둘의 팬을 만난다.
혹시 지니와 옥이 다른 동영상도 드릴까요?
진이와 옥이 찐팬임을 인정하면서 건넨 또 다른 뮤직비디오. 영화에서 이 뮤직비디오를 화면 전면에 등장시켜야 했나라는 질문을 했을 때 감독은 러닝타임 내내 딸 때문에 질주하는 엄마가 있고 딸의 묵직함을 보여주기 위함이다 라고 말했다. 어쩌면 연홍이 몰랐던 민진이의 또 다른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여줌으로써 연홍은 어느 순간 민진이를 인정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고 싶었는지 모른다.
하지만 누구나 그렇듯 인정하기란 쉽지 않다. 연홍의 분노는 딸을 이해하지 못한 자신에 대한 분노일 것이고 그동안 속여온 딸에 대한 분노일 것이다. 그러던 중 비닐봉투를 발견하게 되고 그 안에 거액의 돈다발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어린 중학교 애들에게 이런 큰 돈이 어디서 났을까? 민진과 미옥의 노래 가사를 풀어 해석해보는 연홍.
그것은 아빠 유세 첫날을 말하는 것이지. 이게 찔레꽃 나뭇가지야. 와일드 로즈 힐은 찔레꽃 언덕. 열하나 반은 밤 열한 시 반을 뜻하는 거겠지. 일억 개의 별은 뭘까? 돈이야.
그리고 민진과 미옥은 시험지를 유출받은 담임에게 돈까지 요구했다는 사실이 연홍에 의해 밝혀진다.
돈을 받기로 했거든.
엄만 죽어보고 아빠밖에 없는데 아빠는 새 엄마 데리고 와서 줄줄이 동생만 만들고 내한테는 민지 예쁘이 없는데 내가 가를 와 죽여요. 내가 왜?
미옥이 아니라면 민진이를 죽인 범인은 누구일까?
그 여자 짓이에요. 그 여자가 사람 시키가 민지 죽였어요.
그 망가진 핸드폰은 민진이를 죽인 사람의 핸드폰이고 갑은 민진이 살인을 사주한 사람이란다.
민진이 죽인 새끼 핸드폰이에요. 이거 보면 갑이라고 새끼 번호도 있어요. 민진이 저 때문에 죽었어요. 왜냐면 그 돈 저한테 주려고 그랬거든요. 우리 집은 가난하고 민진이는 유학 갈 거니까.
사건의 전말은 이러했다. 누군가 민진의 살인을 사주했고 민진을 처리하고 인증사진을 보내야 했다. 그런데 그 장소에 미옥도 같이 있었고 숨어있던 미옥은 살인자가 잠깐 나온 틈을 타 몰래 그 차를 타고 민진이를 죽인 방법과 똑같이 그 살인자를 죽였던 것이다.
손소라 선생님도 제발 사형을 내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죽은 민진이를 차에 태우고 둘이 잘 가던 산에 민진이를 묻어주었던 것이다.
우리의 마지막 소원입니다.
그러므로 민진이를 묻었다는 건 진실, 죽였다는 건 거짓이라는 것이 분명한 것이다.
최미옥 올림.
또 하나의 진실은 이러했다. 담임과 민진의 아버지 김종찬 후보의 성 스캔들이다.
니 그거 아나? 누가 아버지하고 우리 담임하고. 재작년에 우리는 몰래카메라가 달린 자동차용 공기청정기를 손소라한테 선물했다가 동영상을 손에 넣었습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이 년 동안 우리한테 시험지를 빼돌려 주었습니다.
정치인에게 빠지지 않는 것이 스캔들이라는 진실을 다루고 있는 점은 또 한 번의 관객을 불편하게 한다. 하지만 한 번은 짚고 넘어가야 할 문제이다.
왜 상대가 내 딸이라고 우리 남편한테 말 안 했니? 둘 다
혼났으면 바랬다.
자, 그렇다면 연홍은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게 될 것인가? 그리고 민진이를 둘러싼 이 모든 의혹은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비밀은 없다의 관객수 이십오만 명. 난 이걸 부정한다. 하지만 누군가는 또 이걸 긍정했다. 모든 게 숫자로 평가받는 세상이 별로지만 인정할 수밖에 없는 게 또 이 세상인 것 같다. 제목을 정말 잘 지어버린 영화 비밀은 없다. 자, 이 영화의 주접시는 바로 마지막 연홍과 미옥이 만나는 장면이다.
우리 딸이 지 엄마는 좋다 하디?
멍청하다 그랬어요. 엄마는 멍청하다고. 그래서 지가 지켜줘야 된다 그랬어요.
민진이는 스캔들로부터 엄마를 지키고 싶었고 가난과 학업으로부터 미옥을 지키고 싶어서 이 모든 일을 시작했던 것이다. 감독이 원래 촬영한 비밀은 없다의 결말은 지금과 다르다고 한다. 딸의 친구 미옥이 민진이 아빠 김종찬을 죽이는 것이었다고 한다. 민진이가 살해당했던 방법 그대로 차로 밟고 지나가는 결말을 고민 끝에 덜어냈다고 한다. 언젠가 비밀은 없다 감독판이 나오는 날을 나름대로 손꼽아 기다려보겠다.